안녕하세요. 목요일 정원댁 인사드립니다. 새벽에 부랴부랴 물건 갖다가 와서 또 영상 안 올리냐는 또 전화, 전화에 깜짝 놀랐어요. 또. 그래서 이제 하, 뭐 물건 갖고 온 거는 풀르지도 못하고 이제 내일 정리해서 또 올려드리고요. 오늘은 또 요 있는 아이들 또 조금 저렴하게 또 올려드려 보겠습니다. 얘는 뭐냐면 황금 마리아인데 이렇게 자구가 이쁜 아이가 이렇게 두 개가 달렸지요. 이 아이 말고도 여기에서도 또 뽀글이가 또 있어요. 제가 요거를 생각 같아서는 띄워줘, 띄어서 탁 드리면 좋은데 띄워드릴까? 띄워드려야 되겠다. 요거 이 두짜리 황금 마리아 요거 이 두짜리는 제가 오늘 요거 십이만 원에 드립니다. 십이만 원에 사이즈가 한 삼 센티미터 되는데 조금 더 키워서 뿌리 내려서 보내드릴게요. 왜냐면 요새 언니들이 이렇게 보니까 금들 이렇게 뿌리 내리는 걸 굉장히 겁을 내시더라고요. 근데 겁날 거 없어요. 또 죽여도 보고 살려도 보고 그래야 또 요 아이들의 또 특성을 알기 때문에 또 그냥 가감하게 하시면 돼요. 그래도 이제 어제 오셨던 분들이 숙소에서 잘 쉬고 정동진으로 해서 이제 집에 잘 도착을 했다고 또 전화를 지금 받고, 어, 저도 좀 마음이 가볍네요. 왜냐면, 어, 그냥 이렇게 속초에 왔다가 그래도 집에 안전하게 잘 도착을 해야 또 저희가 또 마음이 편하잖아요. 그죠? 네, 그래서 여기 이제 이백사십일 번부터 시작합니다. 여기 이백사십일 번 황금마리아 이두 요거 오늘 십오만 원에 드립니다. 십오만 원에 제가 또 가겠습니다. 그 다음에는 어디였더라? 그 다음에 여기 이백사십이 번은요, 얘가 마릴린 금인데 제가 목을 쳐서 여기 뽀글이를 이렇게 만들었는데 얘는 이제 잎꽂이가 아니라 얘가 원래 뽀글이 목대인데 제가 잎을 이렇게 따놔서 그래요. 여기 일 두짜리 요 금기가 이제 도네요. 여기 들어오네요. 이백사십이 번은 마릴린, 마릴린, 여기요, 요 마릴린. 요 마릴린 요거는 오늘 특가 오십구만 원에 하나 내드려 보겠습니다. 이백사십이 번. 얘는 여기에서 조금 더 키워가지고 보내드릴게요. 음, 그 다음에 이백사십삼 번 두 개 내드려 볼게요. 얘는 그래서 금기가 이렇게 있는데 이 두. 여기 하나, 여기 하나. 그죠? 그래서 얘는 오늘 이백사십삼 번을 이 두에 백만 원에 내드려 보겠습니다. 요런 아이들은 정원에서 조금 키워서 아마 여름 나서 가야 될 것 같아요. 그러면 조금 이제 언니들이 좀 키우기가, 언니 오빠들이 좀 키우기가 좀 쉬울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여기 비너스금을 제가 뽀글이를 올려드리려 했는데 번호표를 또 잊어버리고 그냥 갔어요. 비너스금 이 두짜리는 오늘 요거는 구만 원에 올려드립니다. 금 두 개 잘 들었지요? 그 다음에 이백사십오 번 한번 갈게요. 얘는 루비마리아. 루비마리아인데 이것도 이렇게 이제 금이 들어오지요. 여기, 여기. 요, 요 아이를 하나 내보려고 합니다.
사이즈는 묻지 마세요. 그냥 사이즈는 작은데 정원댁이 키워서 어, 가을에 찬바람 날 때 보내드릴게요. 그래서 이백사십오 번 요 마릴린은 오늘 요거는 팔십구만 원에 하나 올려드려 보겠습니다. 팔십구만 원 좀 센가? 작은데? 칠십구만 원 드릴게요. 근데 얘가 이두 같기도 하고 일두 같기도 하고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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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백사십오 번 여기 써있죠. 요거는 칠십구만 원 오늘 올려드려 보겠습니다. 칠십구만 원. 그 다음에 이백사십사 번은 어, 얘는 그냥 이름을 못 졌어요. 그래서 창금이라고 하는데 색깔은 또 기가 막혀요. 요 얼굴은 또 정원댁 볼딱지 마냥 통통하니 이것 좀 보세요. 입장 하나하나가 너무너무 통통해요. 음, 여기 요렇게 한 사 센티미터 되네요. 요거는 오늘 커팅해서 나갑니다. 십만 원이에요. 그 다음에 이백사십육 번은 고혼진 마리아. 요거는 뿌리채 뽑아서 갑니다. 뿌리채 뽑아서 가는데 요거는 사이즈가 한 육 센티미터 되네요. 십만 원 주세요. 십만 원 드리겠습니다. 여기가 제가 모주가 조금 좀 덜 큰 아이들을 여기다 이렇게 제가 좀 더 키우려고 이렇게 여기다 이렇게 제가 놨는데 우리 토미가 요 흙이 이제 조금 부드럽다 보니까 심심하면 여기 올라오지요. 어, 얘는 이제 마리아 유백금인데 이제 이렇게 금기가 들어오네요. 얘는 마리아 유백금은 제가 해보니까 한 일 년이 지나야 이렇게 금이 아주 굉장히 예쁘게 들어오더라고요. 이백사십칠 번 갑니다. 얘는 클라우드 킹금 모주를 제가 커팅했습니다. 어, 꼬들꼬들 좀 말려서 지금 이제 뿌리만 내일 나올 때만 기다리고 있어요. 요거 십 센티미터 되네요. 어, 클라우드 킹금 요거는 오늘 구만 원 드립니다. 그 다음에 이백사십팔 번 갈게요. 아메스트로금인데 얘가 조금 금기가 좀 약하네요. 어, 조금 가격을 좀 주고 샀는데 사이즈가 요만한 걸 사서 제가 지금 이렇게 키워놨어요. 이백사십팔 번. 그래서 오늘 커팅을 할까 하다가 지금 그냥 올려드려 보는데 여기 여기 요 이파리 여기까지 커팅을 해서 제가 드려볼게요. 삼십만 원에 여기 요만큼 삼 단 정도 남겨놓고 커팅해서 드립니다. 삼십만 원에 드립니다. 이백사십구 번은 슈퍼클론 백금이에요. 아주 멋지죠? 요 사이즈가 음, 이렇게 슈퍼클로 백금 요것도 한 구 센티미터 돼요. 아주 멋지네요. 은은하니 예뻐요. 요런 애들은. 요거는 오늘 육십구만 원 드립니다. 육십구만 원. 그 다음에 요쪽에는 아 여기 이백오십 번인데요. 얘가 요거 에보니 복륜인데 이렇게 노란 거, 또 희리끼리한 것만 요새 맨날 보다가 그죠? 좀 놀놀이한 게 요새 또 좀 인기라고 해요. 그래서 여기 이백오십 번은 오늘 요거 뿌리채 뽑아서 보내드립니다. 사이즈는 십 센티미터가 조금 넘네요. 이렇게 요거는 오늘 사십구만 원 드립니다. 제가 이렇게 돌겠습니다. 어, 요거는 흑장미 백금이에요. 이렇게 제법 컸지요. 음, 이백오십일 번은요, 안동 먼디금을 요렇게 뿌리채 뽑아서 드립니다. 요거는 사이즈가 제가 조금 큰 아이를 잎을 훑었어요. 그랬더니 조금 사이즈가 작아졌는데 이거는 한 오 센티미터, 오 센티미터인데 한엽으로 아주 멋져요. 십오만 원입니다. 이백오십이 번은 기적금. 요건 아주 금이 잘 들었어요. 요거는, 어, 요런 거는 또 금이 또 덜 들었는데, 요렇게 덜 들었는데 요건 또 금이 또 이렇게 아주 잘 들었네요. 사이즈도 좋고. 음, 요거는 사이즈가 기적금 사 센티미터. 요거는 오늘 특가 구십구만 원 드립니다. 이백오십이 번. 그 다음에 이백오십삼 번 요 명장금은 제가 요렇게 커팅을 했지요. 요렇게. 그래서 요거는 오늘 이십삼만 원 드립니다. 이백오십삼 번 명장금 이십삼만 원 드립니다. 이백오십사 번은 설배기가 아주 통실통실해요. 음, 아주 짱짱한 게. 요 이두. 얘는 그 뭐야 몰 친 아이에서 나온 아이예요. 잇꽂이가 아니라. 그래서 요 설배기는 오늘 이십구만 원 드릴게요. 이십구만 원. 또 가겠습니다. 제가 또 저쪽으로 가볼게요. 이렇게 복륜으로 아주 이렇게 잘 나오죠. 예쁘죠? 신기해요. 저렇게 나오는 거 보면. 음, 여기 요거는 경산마리아인데 제가 여기에서 커팅을 했어요. 경산마리아 이백오십오 번. 요거는 오늘 특가 십만 원에 하나 드려보겠습니다. 경산마리아 이백오십오 번. 그 다음에 얘가 다크 파멜라 특이종인데 요것도 번호표가 없네요. 좀 가격이 좀 나갑니다. 요거 다크 파멜라가 요게 원래 다크 파멜라인데 요게 모주인데 얘는 또 다크 파멜라 특이종. 그래서 요거는 제가 백만 원 주고 샀던 아이인데, 어, 크지도 않아요. 잘. 그 다음에 이백오십육 번은 한스 백금 특이종이에요. 요렇게 제가 커팅을 해놨습니다. 하나 요렇게 뿌리가 이제 꼬실꼬실 말라서 이제 뿌리가 내릴 일만 있네요. 요거는 오늘 사십만 원 특가로 하나 내보겠습니다. 사십만 원. 요게 이제 다크 파멜라인데 얘가 핑크색으로 물이 들어야 한 삼 년 이렇게 예쁘게 이제 물이 드는 건데 요렇게 요게 이제 핑크색으로 물이 들더라고요. 그 다음에 이백오십칠 번 가겠습니다. 얘는 마리아는 마리아인데도 복륜으로 아주 특이종이에요. 이거는 사실 백만 원은 내도 되는데 제가 요거 하나 오늘 목요일날 팔 센티미터가 넘습니다. 요거 칠십구만 원에 한번 내보겠습니다. 요런 특이종은 잘 없어요. 어, 그 다음에 요 다크 파멜라는 제가 요게 모주고 요게 모주예요. 요걸 하나 내드려 보겠습니다. 이백오십팔 번 다크 파멜라금 아주 멋지죠? 음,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는데 뭐 두 개 중에 하나 선택을 하셔도 돼요. 근데 이백오십팔 번 요거는 오늘 십팔만 원에 올려드려 보겠습니다. 아주 멋있죠? 다크 파멜라금.
그 다음에는 제가 이제 저쪽으로 또 갈게요. 제가 오늘은 새벽에 물건을 조금 일찍 갔다가 오는 바람에 조금 그래도 일찍 도착을 했어요. 그래서 오늘 또 영상을 올려드릴 수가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제가 여기 이백오십구 번 갈게요. 얘는 마리아 특이종인데 이렇게 요렇게 되는 아이인데 요렇게 되는 아이인데 얘가 조금 아직까지 조금 미숙하지요. 어, 그래서 이백오십구 번은 요거는 오늘 십만 원에 드립니다. 그 다음에 이백육십 번은 요게 요렇게 이제 더, 더 이제 녹과 백이 더 이렇게 선명하게 나야 되는데 얘도 아직은 그렇게 아주 완성품은 아니에요. 그래서 요것도 오늘 이백육십 번 사이즈는 요렇게 한 오 센티미터가 좀 넘어요. 뿌리도 튼실하고 이십만 원 드립니다. 이백육십일 번은 안동 먼디 금 이파리를 보고 이렇게 금이 잘 들었죠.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그죠? 요 금 다 들었죠. 네, 그래서 요거는 오늘 제가 특가 이십만 원에 하나 올려드려 보겠습니다. 안동 먼디 잎꽂이입니다. 그 다음에 이백육십이 번은 얘는 엘리자베스 삼두예요. 요렇게 요렇게 엘리자베스 삼두입니다. 요렇게 금은 다 잘 들었어요. 이백육십이 번도 이십만 원에 드려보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백육십삼 번은 제가 요 쪽빛, 쪽빛을 이렇게 금이 잘 들어서 제가 이렇게 잘랐어요. 잘랐는데 얘가 오 센티미터 정도 요렇게, 근데 요렇게 커팅을 했습니다. 쪽빛 해보니 이백육십삼 번 이십만 원 특가로 드려봅니다. 이백육십사 번은 요거 경산마리아 예쁘죠? 어, 금도 잘 들었지만 요거는 오늘 이십삼만 원 드립니다. 그 다음에 이백육십오 번은 어, 몰개인 삼방금이에요. 몰개인. 몰개인 삼방금인데 얘가 요렇게 삼두예요. 이걸 제가 따야 되는데 사실은 요렇게 삼두. 이백육십오 번 삼두 몰개인 요거는 오늘 이십만 원 특가로 내봅니다. 그 다음에 이백육십육 번은 황금 마리아 한엽이에요. 요렇게 자구 아주 야물딱지죠. 음. 요거는 오늘 이십오만 원 드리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백육십칠 번은 요거는 쪽빛 내보니 제가 자구를 하나 땄습니다. 요렇게 요거는 이백육십칠 번 십삼만 원 드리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백육십팔 번은 요새 독도가 또 한참 뜨더라고요. 얘는 금기가 조금 약하긴 한데 얘가 엄마가 굉장히 멋진 아이인데 제가 요 자구 하나를 뗐어요. 이백육십팔 번 금기가 좀 있어요. 이백육십팔 번 오화표 독도입니다. 요거는 오늘 이십구만 원 드립니다. 독도. 그 다음에 제가 오늘은 어제 제가 이렇게 좀 준비를 해놨어요. 어, 요거는 이제 모주급도 되지만 금도 있지만 또 무지도 있어요. 근데 금이 더 많은 것 같은데 모주도 있고 했는데 제가 왜냐하면 조그만 꼬맹이들만 팔다 보니까 우리 또 구독자님들이 약간 실증 날 것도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요거를 열다섯 개를 준비를 했어요. 열다섯 개. 이렇게 한 바구니 사이즈 좀 보세요. 이렇게 커.
이렇게 큰 거 열다섯 개 한 바구니에 요거 십오, 십만 원 드립니다. 요렇게 대형종 요런 거, 요런 거 하나만 해도 지금 막 십오만 원짜리였었죠. 요렇게 일 번 십만 원 드립니다. 열다섯 개. 무지 또는 금이에요. 그 다음에 이 번 마찬가지입니다. 요것도 무지 또는 금입니다. 요렇게 이 번도 마찬가지로 펄금도 아주 예쁘네요. 어, 이 번 요렇게 열다섯 개입니다. 요렇게 그 사이즈는 엄청 커요. 모주급들. 또 작은 아이도 좀 들었고, 그래서 요거 열다섯 개 십만 원입니다. 이 번. 삼 번도 마찬가지예요. 삼 번도. 삼 번도 모주급. 음, 요거는 이제 키메라. 어, 요거는 또, 아우, 요건 예쁘네. 요렇게. 삼 번도 마찬가지입니다. 열다섯 개 십오만 원, 아니 십만 원. 요렇게. 그래서 바구니 제가 다섯 개를 준비를 했는데요. 어, 여기 사 번 있습니다. 사 번. 이렇게 사 번도 열다섯 개에 십만 원이에요. 음, 열다섯 개에 십만 원. 오 번입니다. 오 번은 이렇게 뿌리 있는 아이도 있어요. 이렇게 큰 모주. 그리고 오늘 열다섯 개가 안 될 듯 싶어요. 둘, 넷, 여섯, 여덟, 열두 개네요. 열두 개. 이렇게 열두 개, 오 번도 요것도 십만 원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바구니 다섯 개를 제가 십만 원씩에 준비를 했어요. 물론 금도 있지만 무지도 있어요. 근데 무지도 또 커팅을 해보시면 또 금 나올 확률이 엄청 크죠. 그래서 또 요, 지금은 뭐 마리아 이런 거 엘크보다도 또 요런 아이들이 또 없어서 또 더 난리예요. 구해달라고 하시고 그러네요, 보니까. 그래서 오늘 요 바구니 다섯 개 특가 십만 원씩에 준비했습니다. 열다섯 개씩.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인데요. 마지막 육 번은 요렇게 아주 짱짱이 또 멋진 아이만 제가 이렇게 놓았어요. 안동먼디, 또 마리아 백금. 이거는 에보니 복륜인가 몰라요. 이것도 에보니입니다. 젤리. 이렇게 해서 요거는 오늘 육 번은 오늘 요거 특가 이십만 원이면 거저지요. 네, 육 번은 오늘 특가 이십만 원입니다. 네, 정원 영상 끝, 끝까지 봐주셔서 요거 마지막 번호 이십만 원에 드립니다. 음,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이제 마무리 짓고요. 정원댁은 또 내일 또 찾아뵐 텐데, 어, 내일 이제 물건 온 거 정리해서 내일 또 영상 찍어서 올려드리겠습니다. 불금날. <laughs> 남은 시간들 잘들 보내시고요. 정원댁은 또 내일 또 찾아뵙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그리고 용토 오늘 못 받으신 분들은 저희가 내일, 내일 또 마주해서 보내드릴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 주세요. 고맙습니다.